자, 백구십 번이요. 에이비랑 에이씨랑 같대요. 음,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대네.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대요. 그럼 이등변 삼각형. 그 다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대요. 그럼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 두 개 나오네. 근데 바로 쓸 수 있는 게 있다, 그지? 뭘 바로 쓸 수 있니? 요각이 X인데 요각이 그럼 뭐야? X잖아. 어? 그럼 요각이 얼마야? 이엑스지. 왜? 삼각형의 외각. 삼각형의 요각이 A고 요각이 B면 요각이 얼마야? A 더하기 B. 이런 건 알고 있죠, 그죠? 네. 그래서 여기 X, 여기 X니까 여기 이엑스. 오케이? 그럼 여기가 이엑스면 여기도 얼마야? 이엑스. 어? 그러면 어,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네요. 좀 키웠으면 좋겠는데? 음, 좀 키워서 다시 자, 다시 한번. <clears throat> 자, 금방까지 나온 거 정리하면 지금 여기가 X고 여기가 X여서 여기가 이엑스, 그럼 여기가 이엑스. 그러면 여기 보여요? 여기 지금 Y라고 써 있는 거 보여요? 요거? 요게 Y니까 요 각도 얼마야? Y잖아. 어? 그럼 여기서 뭐 나와? X, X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Y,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에서 어? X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Y가 얼마야? 백팔십. 따라서 삼엑스 더하기 Y가 얼마? 백팔십. 여기서 식 하나 나왔다, 그지? 그 다음, 네, 다시 조그만 삼각형으로 돌아가서 또 정리 한번 해보면, 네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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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조건 있죠. A, 각 A랑 각 D랑 사 대 삼이래요. 근데 지금 각 D가 얼마라고 나와 있냐면 X라고 나와 있어요. 각 D가 지금 X라고 나와 있어요. 그럼 사 대 삼이니까 각 A 대 각 X가 사 대 삼이잖아요. 그러면 사엑스는 삼 곱하기 각 A잖아요. 따라서 각 A는 얼마예요? 삼분의 사엑스죠. 아, 요 각이 얼마야? 삼분의 사엑스. 가능해요? 왜냐면 각 D를 X라고 나서 각 D를 X라고 놓은 거야. 그러면 각 A 대 X가 사 대 삼. 되죠?
돼요? 요거 요거를 이렇게 각 D가 뭐라고 나왔다고? X. 얘는 각 A. 얘가 사 대 삼. 그럼 내항은 내항끼리, 외항은 외항끼리. 어, 그래서 여기 사분의 삼 엑스. 그럼 된 건가? 음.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허... 요각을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. 요각이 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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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요각이 얼마야? 백팔십 마이너스 사 엑스네. 왜냐면 여기 요, 요, 요각이 지금 얼마니까? 사 엑스니까. 그럼 요각이 백팔십 마이너스 사 엑스. 근데 지금 요거 여기다 갖다 쓰면 얘가 얼마예요? 삼분의 사 엑스. 그러면 지금 금방 언급한 얘랑 얘랑 얘랑, 즉 요각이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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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치면 몇 도야? 백팔십 도잖아. 아, 따라서 삼분의 사 엑스에다가 백팔십 마이너스 사 엑스를 몇 개? 두 개 더하면 얘가 몇 도 나와야 돼? 백팔십 나와야 돼. 네. 그러면은 백팔십 곱하면 백팔십, 삼백육십이죠? 빼기 팔 엑스죠? 그 다음에 여기 삼분의 사 엑스고 이쪽이 백팔십입니다. 그러면 얘랑 얘랑 처리해서 오른쪽으로 넘기고 얘는 왼쪽으로 넘기면 어떻게 됩니까? 삼백육십에서 삼백육십에서 백팔십을 빼는 거고요. 팔 엑스에서 얼마 뺀 거예요? 삼분의 사 엑스 뺀 거죠? 자, 그러면 삼분의 삼, 삼분의 이십 엑스가 되고 여기는 백팔십이 되네요. 아, 따라서, 따라서 얘 약분하면 구고요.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x는 얼마 나와? 구, 삼, 이십칠. 그래서 x는 이십칠. 네, 그래서 x가 이십칠 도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아까 관계식이 하나 있었는데, 어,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나? 여기다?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x에다가 이십칠 집어넣었죠? 그러면 y는 백팔십 빼기 삼 곱하기 이십칠이네? 그러면 칠, 삼, 이십일, 삼, 이, 육, 팔십이를 빼요? 백팔십에서 팔십이를 빼니까 얼마 나와요? 구십구 나오네. 구십구 도. 아, 근데 문제에서 x랑 y랑 뭐 하래? 더하래? 어, 그러면 여기 나온 요거 값하고 요 값하고 더하니까 구십구에다가 이십칠 더하니까 답이 얼마예요? 백이십육 도. 네, 이렇게 되네요. 자, 그래서 얘도 계산량이 좀 있죠? 네, 헷갈리기도 하고 시험 잘 나오겠다, 그지? 그래서 얘 어, 반드시 공부해서 맞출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.